자, 아직도 제대로 된 주식정보방 정착을 못하셨나요? 제 영상을 보신 것도 인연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일 장중에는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정보, 급등 종목 등 의미 없는 뉴스가 아닌 정확하고 미래 가치가 있는 호재만을 공유하고, 영상을 통해 들어오시는 분들은 평생 무료 보장이니 편하게 들어오셔서 종목 받아가시면 됩니다. 장후에는 물린 종목 상담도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입장 보내주시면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셔서 같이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주식공방 최프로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어, 종목이 나올라 그러면 부러져가지고 영상 제작을 하질 못했는데요. 어, 오랜만에 종목 나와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분석할 종목은 레이입니다. 그럼 같이 보실까요? 자, 그럼 처음으로 일봉 보겠습니다. 자, 일봉은 지지선과 저항선 가지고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자, 첫째, 고점 돌파 매매 지점, 진입 시점이 언제냐? 어, 전고점인 삼만 구천오백 원을 완전히 돌파하는 삼만 구천오백오십 원이 매수 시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고점 돌파 후 사만 원의 round figure가 기다리고 있지만 아직은 매물대가 형성되지 않아 돌파 후 주가의 흐름을 보며 수익 보시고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다음 두 번째, 고점 돌파 실패 시 진입 시점이 언제냐? 어, 고점 돌파 실패 이후 주가가 흘러내린다면 매수할 수 있는 자리는 어, 여기 이만 육천백 원입니다. 어, 이만 육천백 원에서 지지가 되어 상승한다면 삼만 천이백 원 부근까지 상승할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고, 어, 저항선인 삼만 천이백 원을 돌파해준다면 저항선 가격 부근에서 불타기를 통해 역사적 신고점이 되는 삼만 구천오백 원 부근 혹은 그 이상까지도 시세를 노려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다음 세 번째, 손절선이 어디냐? 어, 고점 돌파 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손절 원칙으로 대응하시면 되시고, 어, 고점 돌파 실패 이후 지지선 매매를 하실 경우 잡아볼 수 있는 손절선은 이만 육천백 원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 부근인 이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어, 이를 이탈한다면 만 팔천칠백 원까지 열려있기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 손실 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손절 원, 손절 원칙을 꼭 확실히 지켜주시면서 매매하셔야 하는 자리입니다.
어, 다음 주봉 보겠습니다. 아, 주봉은 박스 형태의 관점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자, 첫째, 박스권 돌파 매매 진입 시점이 언제냐? 어, 삼만 천이백 원에서 삼만 구천오백 원 상단 박스 구간입니다. 박스 상단선이며 전고점인 삼만 구천오백 원을 확실히 돌파하는 삼만 구천오백오십 원을 매수 자리로 잡을 수 있겠고, 돌파해준다면 바로 사만 원, 여기 사만 원이 round figure가 가까이 있지만 매물대가 지금 아예 없기 때문에 돌파 후 주가의 흐름을 보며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박스권 매매 진입 시점이 언제냐? 어, 삼만 천이백 원에서 삼만 구천오백 원 박스를 돌파하지 못하고 주가가 흘러내린다면 잡아볼 수 있는 매수 시점은 어딜까요? 어, 바로 이곳 이만 육천백 원입니다. 상단 박스를 이탈하여 주가가 흘러내린다면 이만 육천 부근에서 매수하셔 어, 이만 육천백 원에서 삼만 천이백 원 중단 박스 구간에서 투자자의 판단하에 자유롭게 수익 보실 수 있고, 삼만 천이백 원까지 돌파해준다면 삼만 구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세 번째, 손절선이 어디냐? 어, 상단 박스 돌파 매매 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손절 원칙으로 대응하시면 되시고, 어, 박스권 매매를 하실 경우 이 차 매수까지 진행했다는 가정하에 잡아볼 수 있는 손절선은 여기 중단 박스 하단선 이만 육천백 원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 부근인 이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아, 이를 이탈한다면 만 팔천칠백 원까지 열려 있기에 최대 삼십 퍼센트 이상 손실을 볼 수 있으며 다시 올라오는데도 최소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이상 걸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손절 원칙 꼭 확실히 지키시면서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기업 분석입니다. 어, 꼭 확인하고 넘어가야 할 기업 분석입니다. 자, 재무제표 보실게요. 매출액은 꾸준히 늘어나며 전년 동기 사십이 점 팔 퍼센트네요. 아주 바람직합니다. 다음 재무배율입니다. 부채 비율에 비해 유보율이 월등히 많아요. 아주 건강합니다. 아, 다음 지분 분석입니다. 어, 최대 주주의 지분율은 삼십 점 이오 퍼센트로 적당한 편이나 오 퍼센트 이상 주주의 국민연금공단이 육 점 구팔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전에도 설명드렸듯이, 어, 국민연금공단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은 추세 흐름이 아주 명확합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뉴스 보시고 가겠습니다. 뉴스는 한 개 짧게 보고 가실게요. 어, 중국 임플란트 시장이 성장하며 국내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급등하고 있다는 내용의 뉴스입니다. 자, 임플란트 업계 일 위 오스템 임플란트가 상장 폐지 기로에 놓여 있기 때문에 덴티움이 국내 임플란트 업체 중 최대 상장사가 될 가능성이 있고, 치과용 영상진단 장비업체 레이 역시 중국 임플란트 시술 확대의 수혜주로 꼽히며 주가는 올해 십오 점 사이 퍼센트 상승했고, 목표주가 역시 일 개월 전 삼만 삼천이백 원에서 현재 삼만 오백 원으로 오 점 사이 퍼센트 상향됐다는 뉴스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어, 중국 임플란트 시장이 성장하며 치과용 영상진단 장비 업체 레이 역시 수혜를 보고 있습니다. 자, 또한 국민연금공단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만큼 추세도 타 종목에 비해 명확하여 손절 원칙만 꼭 잘 지켜준다면 여유롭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라 판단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최프로 분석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